황제 보조.
됐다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와, 오랜만에 황제 보조.
아, 올리기 너무 귀찮다. 스내치를 100kg 해야 되니까. 야, 지훈아, 더 와야지, 안쪽으로. 그래, 됐다. 나가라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아, 씨발, 어깨 아파. 서우 형이 우리 둘을 움직였어.
보조하면서 큰일 했나.
운동 힘들어, 보조가 힘들어.
보조까지 운동이다.
와, 어깨 진짜 터질 것 같아. 자, 고정했다. 이제 올려라. 놓고.
살짝 얹고.
하나, 둘, 셋. 너가 하는 거 아니야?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힘내라.
아니, 이게 좋대. 숄더 프레스하고 런지까지 같이 해야 돼. 베이비 런지라고 아기를 품은 듯이 앉은 다음에 런지를 같이 해줘야 돼.
한 번 더 가나요?
아, 마지막 가자. 한 번.